I survived this rear-end crash, but sustained a broken back.
전 이 사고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와 두 군데의 술집은 수술비와 의료비 지불을 거절했습니다.
The insurance company and the two taverns refused to pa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ckley and Associates to pay not only for my surgery and medical bills, but to pay several hundred thousands of dollars more to resolve my case.
하지만 버클리 법률사무소는 수술비, 의료비 외에 이 사고를 마무리 짓는 데 필요한 비용까지 지불해줬습니다.
I, of course, recommend Buckley and Associates to anyone injured in an auto accident.
교통사고나 어떤 상해에도 전 버클리 법률사무소를 추천합니다. 버클리 합동법률사무소는 대형사고, 교통사고 변호사 그룹입니다.
주시애틀 총영사관에서 신학기를 맞아 학업을 위해 미국에 처음 입국하는 학생들의 안전한 유학생활을 위해 안전 관련 공지사항을 알렸습니다. 워싱턴주에서 유학생활을 시작하려고 한다면 한국과 다른 현지 법령을 준수해야 하며 특히 학생회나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후배들이 싫어하는 행위를 강요하는 일은 유의해야 합니다. 워싱턴주는 금년부터 마리화나 판매나 구입이 합법화되었지만 유학생들이 마리화나를 판매, 구입할 경우 대한민국 형법에 의해 추후 처벌될 수 있습니다. 유학생활 중 신변 안전과 관련된 도움이 필요할 경우 주시애틀 총영사관으로 연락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 주시애틀 총영사관은 임시행정직원을 채용하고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지원을 바라고 있습니다. 지원 자격이나 채용 조건은 주시애틀 총영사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